윤 당선인의 집무실이 들어갈 국방부 B2 벙커에 도.감청 장치가 설치됐다는 기사가 나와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당국은 통신망 보수 업체에 용의점을 두고 내사에 들어갔습니다. 도.감청이 적발된 이 통신망은 센트릭스-K, 즉 한반도연합지휘통제체계라고 하는데 한미 간 정보 공조를 위한 핵심 네트워크입니다. 한미연합사를 중심으로 합동참모본부 및 각 군의 연합작전과 합동작전을 지원해 한미연합사령관과 참모들의 의사결정을 돕는 역할을 하며 우리 군과 우리 군끼리, 우리 군과 미군과의 중요한 정보, 그리고 북한과의 중요한 통신도 주고 받는 시설입니다. 또한 우리 군의 중추신경이자 두뇌 같은 존재인 케이직스와 연동 운용된다고 합니다. 국방부 벙커 B2는 새 정부가 기존에 있는 청와대 위기관리센터로 활용하려고 하는 장소입니다. 이렇게 국가의 기밀을 취급하는 중요한 시설물이 언제부터인지 도.감청을 당하고 있었다는 것에 경악을 금치 못할 일입니다. 더욱 아찔한 것은 윤석열 정권이 대통령 집무실 이전 후에 점검하였기 때문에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대통령 집무실 이전 추진이 없었더라면 이 엄청난 사실을 모르고 국가의 기밀을 북한과 국내 좌파 세력들에게 고스란히 안겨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실제 국방부 출신 한 인사가 월간조선에 밝힌 사실은 미국 측이 한국군의 보안을 믿을 수 없다 하여 미국이 분석한 북한 관련 정보 등에 한국군이 접근할 수 있는 항목이 줄어든 상태라고 하였습니다. 그동안 끊임없이 제기되어 왔던 청와대 내 간첩상주, 그리고 도.감청 설치가 의혹이 아니라 사실이었다는 것을 부인할 수 없도록 뒷받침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충격적인 사실을 지난 5년간 국가안보의 수장이며 우리 군의 최고 통수권자 자리에 있으면서 국가안보라인을 무력화시켜놓고 김정은에게 비밀리에 USB를 건네준 문재인이 국방부 벙커 도.감청 사실을 모르고 있었는지, 또 무슨 말로 새 정권의 책임을 뒤집어 씌울 것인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구독을 아직 안 누르신 분은 오른쪽 아래 빨간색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